이제 소양인 태음인은 벤츠에 비유하고 소음인은 마티즈에 비유하고 <laughs> 모닝이나 타고난 체력이 그거밖에 안 되니까 아껴 써라. 제가 그렇게 말을.
체질 건강 곰티비.
체질건강 곰티비. 체질건강 곰티비. 오늘은 소음인 편 ChatGPT에 물었다. 소음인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, 원장님.
네. 첫 번째로 성격은 내성적이고 조용하고 섬세하고 신중하며 감정적으로 예민하다고 돼 있어요. 이 부분은 어떨까요, 원장님?
그 소음인에 대한 이미지를 약간 triple A형으로 딱 정의를 해놓은 것 같아요.
음,
꼭 그렇지는 않아요. 제가 아는 소음인 분은 진짜 생긴 것도 태음인처럼 이렇게 좀 널쩍하게 생겨가지고 성격도 되게 부드러우시고 그래서 잘 어울리고, 근데 뭐 이렇게 되게 나대거나 활달하거나 그렇진 않지만 까칠하지도 않고, 그래서 너무 triple A로 몰아가는 것 같아요. 음.
그렇네요. 사실은 저 부분이 아예 틀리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리고 또 다 저렇다고 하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좀 이렇게 꼼꼼하고 약간 소심하고 이런 부분이 있긴 있어요. 그래서 그렇지만 어, 다 저렇진 않죠.
그쵸.
발라, 그, 그리고 열증 있고 한증 있잖아요.
그렇죠.
그 소음인 열증들은 술도 잘 먹고 되게 활달해요.
그쵸.
그 열증에서 오는 그 동하는 성격?
맞아요.
그게 있어요.
그쵸.
어, 그러니까 소음인인데 한증인 분들은 체력이 좀 안 되다 보니까, 그리고 특히 이렇게 겨울에 춥잖아요.
맞아요.
안 나가죠.
그쵸.
그러니까 내성적이고 조용하고 이렇게 활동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그렇게 볼 수 있는데, 사람 자체가 뭐 소극적이고 내성적이고 이렇다기보다 그냥 이제 체력이 안 돼서 저렇게 많이 드러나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음, 음.
그쵸. 그래서 네.
얼굴색도 좀 안 좋고 노랗고 마르고 이러니까 힘없어 보이니까. 근데 강단 있고 그런 분도 있고 의외로 또 활동적인 분들도 있어요.
음, 맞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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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되게 귀여우시고 여성스러우시고 활발하고 이런 분들 꽤 많죠. 매력적인 분들.
음.
네. 두 번째는 건강인데요. 신체적으로 약함, 신장과 관련된 문제, 소화 기능이 약함, 기운을 쉽게 잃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부분은 어떨까요, 원장님?
이거는 대체로 맞기는 하죠. 워낙 몸이 차고 소화 안 되고 그래서 막 활동을 엄청 많이 할 수는 없어요. 소양인 태음인들처럼 많은 일을 하기에는 에너지가 딸리기는 해요.
맞아요.
네, 저희 환자들한테 이제 소양인 태음인은 벤츠에 비유하고 소음인은 마티즈에 비유하고 <laughs> 모닝이나 타고난 체력이 그거밖에 안 되니까 아껴 써라. 제가 그렇게 말을 잘 하거든요.
그렇죠. 이게 어떻게 보면 엔진의 차이인 거죠.
어, 타고난.
마력의 차이. 맞아요.
어.
그러니까 조금 더 건강에 신경 쓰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, 소음인.
소음인이 좋은 건 뭐냐면 어려서부터 몸이 약하니까 먹는 것도 항상 조심하고, 그러니까 밥 제때 딱 챙겨 먹고 피곤하니까 좀 일찍 주무시잖아요.
네.
그런 분이 많죠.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그래서 그렇게 살다 보니 건강이 나이가 오십이 넘어가면 이렇게 막 살다가 쭉 떨어지는데 이분들은 저조하게 쭉 가는 거예요. 체력이 떨어지지 않아.
맞아요.
이렇게 나중에 육십, 칠십 갈수록 오히려 더 건강한 분들이 많아요.
맞아요. 관리를 잘 하셔서, 예.
어, 관리를 잘해서 항상 밥 먹고 나쁜 거 절대 안 먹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, 술도 잘 안 먹잖아. 못 먹잖아.
네.
그러니까 오히려 한 칠십 되잖아요. 다른 분들보다 건강해.
병도 없으시고, 그죠?
맞아요. 그리고 이분들은 관절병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.
<laughs>
뼈관절이.
맞아요.
칠십 넘으면 다 척추 무너지고 몸이 휘고 막 이러는데 이분들은 소화랑 힘없는 거, 추운 거 이런 거 빼고는 별로 안 아파요.
맞아요.
어.
그 장점이죠.
난 건강이 생각보다 <laughs> 큰 병 안 와요.
<laughs> 네. 그러면 세 번째로 감정에 대해서 알아보면요. 예민하고 민감하고 불안하고 감정 표현이 어렵고 내성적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, 원장님. 이 부분은 어떨까요?
음, 좀 예민하긴 해요. 대체로. 예민하긴 한데, 근데 뭐 그렇다고 맨날 소심해서 동동거리고 그- 꼭 그렇지는 않아요. 근데 속으로, 그러니까 사회화하면서 성격은 변하니까 잘 성장한 경우에는 되게 부드럽고 음, 자신감 있게 변하는 분들이 있어요.
그렇죠. 네.
근데 대체로는 몸에서 오는 불안이 좀 많이 있긴 한 것 같아요. 건강 염려라든가 탈날까 봐 늘 긴장하고 조심하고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, 네. 음, 또 참다 보니까 화병이 있는 분들도 있고요. <laughs> 네 번째는 생활 습관인데요. 규칙적인 생활 필요하고 과도한 스트레스 피하기, 신체적인 회복과 휴식 중요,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부분은 어떨까요, 원장님?
적으로 생활하시고 이분들은 막 밤새고 이런 거 못해요. 체력이 안 돼서.
맞아요.
그래서 불규칙하게 살지를 않아요, 애초에.
네. 맞아요.
그리고 제때 밥 먹고 나쁜 거 먹으면 탈나니까 그냥 밥 잘 챙겨 먹는 분이 대다수라서, 그러니까 소화력이 왕성해야 술도 먹고 밀가루도 먹고 하는데 못 먹으니까 그 규칙적으로 잘 살아서 뭐 그 스트레스나 과로는 피하는 건 모든 체질이 다 필요한 거잖아요.
그쵸. 네. 네. 그쵸.
뭐 저분들만 꼭 그런 건 아니고.
네. 네.
음.
자, 마지막으로 리더십과 사회적 역할인데요. 조용한 지원자, 협력적이고 순종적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 부분은 어떨까요?
나서는 역할, 약간 쇼맨십 이런 건 소양인들한테 많아서, 네, 그래서 약간 반장 아니고 학습부장 같은 역할을 늘 하죠.
맞아요.
참모 그런 역할.
아, 저 참모 역할.
어, 어, 똑똑하고 뒤에서 이제 계산해서 이렇게 딱 기획 내고 요 정도.
<laughs> 네, 맞아요.
네, 그래서 그런 면에서 조용한 지원자, 협력적이고 순응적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.
네. 네.
소음인에게 겨울 건강 팁 하나 주시죠, 원장님.
소음인들은 사실은 몸이 냉하고 소화가 약하다 보니까 겨울에는 따뜻한 음식으로 좀 몸을 따뜻하게 해줄 필요가 있으세요. 그래서 삼계탕 권해드리고 싶고요. 또 아랫배 찜질 이런 거 좀 권해드리고 싶네요.
음. 음.
<laughs>
그쵸. 여름에 삼계탕 먹을 일이 아니죠. 겨울에 먹어야죠.
둘 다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여름에는 사실은 조금만 땀 흘려도 힘드니까 삼계탕이 필요하고, 겨울에는 몸이 냉해서 필요하고.
그러니까.
<laughs> 그러면 약간의 오류도 있는 챗지피티 소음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음.
<laughs>
네네. 삼계탕 먹고 힘냅시다, 소음인. 체질 건강 콩티비.